민트초코 폐악질에 질려서 구독 취소하러 갑니다. 쉬익쉬익.
폐악질이라니! 힐링 콘텐츠잖아! 초이초이. 여러분, 초이가 깜짝 게릴라 방송을 켰습니다. 우와. 그래서 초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방송을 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정해주시면 그대로 컨텐츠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큐! 오, 슈블님 괴롭히기 좋아. 슈블님 괴롭히기 컨텐츠 너무 좋아. 아, 싫어. 공포게임 말고. <laughs> 공포게임 말고 우리 힐링하는 컨텐츠 하자. 예를 들면 슈브리 때리기라든가 슈브리한테 욕하기, 욕하기라든가 그런 힐링, 힐링 컨텐츠 하자. 응? 공포게임은 아닌 것 같아. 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일단 이상형 월드컵을 한 판 하자. 맛있을 것 같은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 이거 뭐야? 미쳤어. <laughs> 너무해. <laughs> 너무해. 자, 파란 색깔 장어. 우와, 민트초코 월드컵! 와, 얘들아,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자. 우리 이거 하고 끝내자. 이건 초이만을 위한 월드컵이야. 시작하기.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민트초코 머핀. 여러분, 여러분, 초이방에 완전 왕창 떨어지는 민트초코 머핀이에요. 자, 초이의 선택은 당연히 민트초코 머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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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빠라바라바빠바빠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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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초코 피자랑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우와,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호불호가 안 갈린다는 완전 짱짱 맛있는 배스킨라빈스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vs 민트초코 피자. 민트초코 피자는 초이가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기 때문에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민트초코 폐악질에 질려서 구독 취소하러 갑니다. 쉬익쉬익.
폐악질이라니! 힐링 콘텐츠잖아! 초이가 포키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마카롱이 굉장히 짱짱 맛있기 때문에 마카롱에 한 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민초! 이것이 민트초코 김치볶음밥의 시작! 민초 라이스. 나 이거 클릭하고 싶어. 나 이거. 나 이거 민초밥. 고민됩니다, 고민됩니다. 으이, 어떡하지? 그래, 우리 인간누이한테 먹이면 좋을 것 같은 걸 고르자. 우리 인간누이한테 먹이면 좋을 것 같은. 오! 와! 일 번 오이와 파인애플을 민트에 싼 초밥, 민트 초코 초밥. 이 번 민트 초코.
아, 나 팔 떨어졌어. 나 팔 떨어졌어요, 노예님. 야, 일 번 선택한 애들, 민트초코 초밥 선택한 애들.
에이씨 조보아씨 빨리 내려와봐요. 이거 먹어봐요. 이걸 음식이라고.
민트, 고맙습니다, 진짜. 민트초코, 민트초코 초밥 선택한 사람들 초이 팬미팅 올 때 민트초코 초밥 먹어야 된다. 내가 민트초코 초밥 하나하나 손수 쌀 거다. 내 앞에서 다 먹어야 된다. 초이 팬미팅 할 때 내가 다 기억해놨어.
난 죽음을 택하겠다.
난 죽대. 민트초코 설빙 vs 민트초코 머핀. 다시 보니 선녀 같다. 그치? 민트초코, 민트초코 찌개 보고 이거 보니까 선녀 같지? <laughs> 자세히 봐봐 얘들아. 민트초코 피자 봐봐. 이렇게 민트잼이 이렇게 쭉 돼 있고 여기 초콜릿이랑 여기 바닥을 보면 이 초코초코빵 있어.
너무 끔찍해.
초코초코빵. 자, 민트초코 과자를 먹겠습니까? 민트초코 피자를 먹겠습니까? 저그저그저그저그저그저그. 초이의 선택은? 초이가 지금 당장 먹어보고 싶은 건 바로 민트초코 피자! 맛있어 보여! 일 번 민트초코 붕어빵 vs 이 번 민트초코 마카롱! 아, 이렇게까지 우리 초이의 호행이들이 마카롱을 좋아하는지 몰랐네. 이렇게까지 민트초코 마카롱을 좋아하시는지 몰랐네. 야! 어, 이것은, 이것은 사실상 결승전. 사실상 이것은 결승전. 초이는 솔직한 버츄얼 스트리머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먹고 싶은 민트초코 피자에 한 표! 결승전, 결승전, 결승전! 어, 근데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진지하게 이게 맛없어 보여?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먹어보고 싶지 않아? 여기 민트초코 좋아하는 사람 없어? 이, 이거 비주얼 봐봐. 여기 밑에 초콜릿 칼, 초콜, 초콜릿 색깔 빵이랑 민트 이렇게 잼이랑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그치 맛있어 보이지? 아, 여러분들 그렇게 먹고 싶었구나 민트초코가. 오, 그렇구나. 반응이 뜨겁습니다. 우와, 알았어. 여러분들이 민트초코 피자를 먹고 싶어 하니까 민트초코 피자에 한 표! 우와! 우와, 민트초코 월드컵 우승 바로 민트초코 피자! 맛있겠다! 뿅! 영상은 여기까지! 뀨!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